누가 더 빨리 맞출까, 엄마?
몰라, 그건 아무도 몰라. 아는 사람은 정답 해야 돼.
저는 제일 잘. 어? 이거는 정답!
정답! 정답을 해야 된다니까.
아, 정답을 해야 돼?
정답!
펭귄, 펭귄!
지아가 정답 제일 먼저 했는데?
누가 제일 먼저 했지?
그래도 펭귄 맞아.
펭귄!
어, 펭귄이네, 펭귄.
아까 그게 좀 웃겼어. <laughs> 아까 이상해 씨. 하츄핑! 하츄핑!
아니, 아니, 아니. 아빠가 그려야지.
웃겼어. 아까 하츄핑 너무 웃겼어. 정답! 스마일 표시! 아닌가? 응?
정답! 나비!
정답!
정답!
거북!
정답! 정답! 꼬부기!
정답.
거북이었어.
아,
거북이가 아니라, 거, 거북이 아니라, <laughs>
꼬부기.
뭐야.
거북이었어.
뭐야.
아, 그래.
거북이가 이렇게 생겼어? 거북이가 이렇게 이상해?
응?
달팽이!
정답을 해야 돼, 정답을.
정답!
정답.
달팽이.
어.
근데 어떻게 될까 완성하면?
아.
무슨 한성 그리기인가요?
정답. 이제 또 간다.
나비! 정답! 나비!
어,
나비라고 이게?
어.
아 나비는 맞네.
정답.
나비는 좀 그러네. 이거는 좀 충격 귀엽고. 이상해 씨 아까 반전이었는데.
아니, 엄마는 꼬부기도 반전이었어. 그냥 엄마 거북이 그리는 줄 알았단 말이야.
응?
아,
모자인가?
보자.
잘 보고 있.
어? 응? 정답! 개!
땡.
정답!
정답!
하마!
개구리.
땡.
하마도 아니고 개구리도 아니야?
정답! 개구리.
땡.
하마? 정답 하마. 하마 아니야?
땡.
엄마가 하마 했잖아. 정답! 공룡!
땡.
정답! 크롱.
어, 정답! 정답! 크롱이었어. 와, 어떻게 바로 하네.
이게 뭐가 크롱이야!
크롱이래.
세모 세모. 동그라미 동그라미. 정답! 돼지!
정답.
돼지 윗모습 그렸네.
응?
돼지 윗모습.
아니야.
응. 그 다음에.
음. 그냥 이게 근데 크롱이라는 게 좀.
정답!
뭐? 까먹었어요. 응? 정답! 정답!
지아 먼저.
까먹었어요.
지아.
파일.
어, 맞아. 정답이야.
그거 무슨 파일이야? 못 알아보겠잖아.
이건 봐봐, 이건 뭐야. 딱 파일이잖아.
처음엔 뭐 지렁이인 줄 알았어. 나도. 응? 뭐야 이게? 뭐야?
정답! 개미.
어, 정답.
개미가 어떻게 그렇게 돼?
개미는 여기에 다리가 여섯 개 다 있어.
이게 곤충이 아닌가? 응? 눈인가?
정답! 매미, 매미!
정답!
정답.